천이십이 번은 아래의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이차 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에프일 값이 될 수 있는 거 구해볼게요. 음, 그럼 먼저 우리가 만약에 지엑스라는 함수가 있고 그 함수가 엑스 마이너스 일, 엑스 마이너스 이라면 그리고 이걸 만족하는 부등식의 해는 일과 이 사이가 되겠죠. 그러면 혹시 x 대신에 이엑스를 대입했을 때 이 부등식을 만족하는 해는 이엑스 마이너스 일, 이엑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로 묶어주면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, 그리고 또 이로 묶어주면 사가 될 거고 엑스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. 그리고 그 부등식의 해는 이분의 일, 일, 이 사이가 되겠죠. 그러면 우리는 g의 이엑스가, g의 이엑스가 이 식을 만족하는 해가 이분의 일과 일 사이라, 사이라고 했을 때 지엑스가 만족하는 이 해를 바로 구할 수 있겠죠. 어떻게? 이엑스를 t로 치환한다면 gt 함수가 되는 거고 이 식을 만족하는 거 t 대신에 x 대신에 이분의 일티를 대입해야겠죠. 여기다. 그러면 이분의 일, 이분의 일티 이렇게 대입하고 이를 곱해주면 t의 범위가 이렇게 원래 식으로 도다, 돌아가는 거죠. 음. 이렇게 식으로 확인할 수 있는, 쉽게 확인할 수 있죠. 그러면 여기서 우리도 f의 삼분의 일 마이너스 x의 해가 이거지만 에프엑스의 해를 찾아낼 수 있겠죠. 어떻게? 삼분의 일 마이너스 x를 t로 치환해주면 ft 값이 영 이상이 되는 t의 범위만 찾아주면 돼요. 그러면 이 x 대신에 t에 관한 식으로 바꿔주면 되겠죠. 그러면 삼티 그리고 x 넘겨주면 삼티 마이너스 일이 x 값이 되겠죠. 그리고 여기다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오, 삼티 마이너스 일, 음, 삼티 아니구나. 삼티니까 x 넘어가면 마이너스 삼티 플러스 일이죠. 마이너스 삼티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삼티가 되겠네요. 그러면 일 빼주면 마이너스 육, 마이너스 삼티, 영이 되는 거고 마이너스 삼으로 나눠주면 부등호 바뀌면서 t의 범위는 이렇게 되겠죠. 이게 에프티가 영 이상이 되는 t의 범위일 거고 t값은 변수이기 때문에 x로 바꿔줘도 무방하죠. 이렇게. 즉 에프엑스가 영 이상을 만족하는 x의 해는 영과 이 사이가 되겠죠. 범위가. 그리고 그렇다면 결국에 이 에프엑스의 최고차항은 a라고 한다면 이 a 값은 마이너스가 되겠죠. 위로 볼록인 함수가 될 거고 그 값이 영과 이가 되는 함수값이 영이 되는 x값이 영과 이가 되겠죠. 위로 볼록. 그리고 영보다 큰 범위가 여기니까 이 사이값. 그러면 에프엑스식을 표현해 줄 수 있어요. a, x, 엑스 마이너스 이로 표현해 줄 수 있겠죠. 이게 에프엑스라는 식이 될 거고 a 값은 음수가 되겠네요. 그리고 우리는 여기서 해가 오직 한 개 존재한다고 했으니까 이 부등식을 풀어주면 되겠네요. 에프엑스는 a, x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이에이엑스로 쓸 수 있겠죠. 그리고 이거 넘겨주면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분의 삼, 그 값이 영 이상이 되려면 최고차항이 플러스니까, 아, 최고차항이 마이너스니까 위로 볼록이겠죠. 그 딱 하나 같은 거 하나가 있어야 되는 거니까 접하는 경우 딱 하나가 되겠죠. 그러면 이건 판별식 d가 영이만, 영, 영이 되는 a 값을 구해주면 되겠네요. A 값 변수니까. 그러면 요거를 다시 ax제곱 마이너스 묶고 이 에이 플러스 삼 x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 되겠죠. 여기서 판별식 d를 구해주면 이 에이 플러스 삼의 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사에이 있으니까 플러스 삼 에이 이 값이 영이 되는 a 값을 구해주면 되겠네요. 그러면 음, 사 에이 제곱 육, 십이, 십오 에이 그리고 구 이 값이 영이 되는 a 값. 그러면 음, 여기서 a 값이 음, 삼, 아, 여기가 사, 일, 삼, 삼, 십이, 십 이렇게 되겠네요. 그러면 사, 삼, 십이, 삼, 이 맞죠? 그러면 사 에이 플러스 삼, a 플러스 삼이니까 영. a 값이, a 값은 마이너스 사분의 삼 또는 마이너스 삼 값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에프엑스 함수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 x 그리고 x 마이너스 이라는 식이 될 수 있고, 또 하나 에프엑스 함수는 마이너스 삼이 가능하니까 마이너스 삼 x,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네요. 그리고 될 수 있는 에프 일 값은 이거일 때는 일, 일, 사분의 삼 값이 되는 거고 이거일 때는 삼 값이 되겠네요. 그리고 보기에는 사분의 삼이 나와 있기 때문에 답은 사분의 삼이 되겠죠. 이 둘 다 모두 가능하고 보기는 사분의 삼만 있기 때문에.